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안녕하세요. 4월 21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큐티 본문은 열왕기상 9장 1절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 성전 봉헌식 가운데 드려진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장면입니다. 솔로몬 통치 원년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응답으로 나타나셨던 목적은 무엇일까요? 이때는 솔로몬 통치 24년 정도가 지난 때였습니다. 이 시기는 건축 사업이 성공적으로 수행되었고 밖으로는 외교와 무역이 활발히 이루어진 때였습니다. 더 나아가 이때는 솔로몬이 교만과 사치 그리고 이방 문화의 유혹을 가장 많이 받을 우려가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시기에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의 신앙 상태를 재점검하기 위한 목적으로 나타나셨습니다. 비단 솔로몬에게만 향한 가르침이 아니고 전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일갈임을 알 수 있는 것은 호칭의 변화를 통해서 알게 됩니다. 온 나라 자체가 유혹의 위험 속에 처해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전은 가장 높은 곳에 세워진 망루였습니다. 전 세계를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곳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었고 희망이었고 전부였습니다. 왜냐? 자신들이 세웠더라고 착각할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성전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전의 구조의 화려함과 웅장함을 자랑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이름보다 더 높을 수는 없습니다. 성전이 높고 화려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저버린다라면 그토록 높고 화려한 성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이 미칠 만큼 성전이 높지 않음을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가 없어지면 성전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생명이 없어지면 재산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성전보다 중요한 것이 있다라면 그것은 하나님 자신임을 솔로몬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솔로몬과 그의 백성으로 하여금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경외하게 하기 위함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성실한 신앙을 가지고 중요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는 것을, 그것이 바로 하나님임을 믿고 속탄거리나 우상거리에 웃음거리의 인생을 향하여 나가는 걸음을 바꾸어 영원한 생명의 언약이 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